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일 점심의 행복을 드립니다. 더 퀴즈 스피드 게임. 자, 퀴즈 여신 신고은입니다. 안녕하셨어요. 자, 주말을 앞둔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디세요? 다들 회사신가? 아니면은 집? 아니면 휴가 중이신가요? 아직 휴가를 떠나지 못하고 그냥 계획 중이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요즘 굉장히 바쁜 하루를 보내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다들 안녕하시고요. <laughs> 자, 저는 얼마 전에 근처 계곡을 다녀왔어요. 엄마랑 우리 강아지 두 애기들이랑 갔다 왔는데 와, 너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밖으로 바로 나오자마자 땡볕에 와, 환장만 온 줄 알았어요. 아무튼 여러분 주말을 앞둔 설렘을 가득 안고 여러분들 오늘 15,000분이 또 훌쩍 넘게 들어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요 누가 우승을 할까요? 정말 궁금합니다. 오늘 스겜은 상금 딱 100만 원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렇지만 5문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5문제만 집중해서 풀어주시면 우승할 확률이 높겠죠. 하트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요 4문제만 꼭 맞추고 마지막 문제는 잘 찍으셔야 돼요. 자, 오늘 불꽃놀이 옷. <laughs> 훈련병님 불꽃놀이 옷. 아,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굉장히 화려하죠? 괜찮아요. 자, 오늘 더 스피드 게임은요. 밑으로 내려주실래요? 쭉. 자, <laughs> 이게 끝이구나. 자, 여러분들 바로 시작하. 오, 16,000명 들어왔네. 얼른 얼른 다들 될 거야. 다들 될 거야. 자, 39분에 시작을 해주려고 했는데 내가 못하니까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더퀴즈라이브 1번 사회 지도층 인사에게 요구되는 높은 수준의 도덕적 의무를 뜻하는 말은 노블레스 오블리주, 재능기부, 거액의 기부. 자, 사회 지도층 분들이라고 하면은 사실 좀 갑의 위치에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하지만 이분들이 갑질을 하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건 정말 부끄러운 짓이죠. 자, 고위층일수록 더 투철한 도덕의식이 필요할 텐데요. 이런 의무를 일컫는 말은 뭘까요? 정답 바로 확인할게요. 정답은요, 노블레스 오블리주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말의 유래는요, 초기 로마 시대 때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왕과 귀족들은 더 많은 것을 누리는 만큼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였다는데요. 우리나라 지도층도 좀 본받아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더퀴즈라이브 2번 동전 한 입, 배추 한 포기. 그렇다면 벼는 한 섬, 한 자루, 한 토리. 자, 벼와 같은 곡식에 쓰이는 단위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강아지한테 이렇게 한 마리, 한 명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아무튼 그만큼 꼭 알맞는 단위 사용이 필요한데요. 벼와 가장 어울리는 단위는 뭘까요, 여러분? 정답 바로 확인할게요. 정답은요, 한 섬입니다.
주로 곡식이나 액체를 다룰 때 섬의 단위를 쓰고요. 석 단위를 쓰기도 합니다. 자, 토리는 실뭉치를 세는 단위, 자루는 가름하게 생긴 필기 도구나 연장 그리고 무기 등을 세는 단위죠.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더퀴즈라이브 3번. 다음 중 엠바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보도 유보, 통상금지, 보호 무역. 자, 여러분 틀린 거를 골라주셔야 됩니다. 엠바고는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기도 한 만큼 다양한 설명이 존재할 수 있는데요. 이 중에 엠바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틀린 거 여러분들 잘 선택해 주셔야 돼요. 이거 조금 어려우니까 틀리고 하트 쓰시면 됩니다. <laughs> 자, 바로 넘어갈게요. 정답은 보호무역입니다. 엠바고가 언론에서 쓰일 때는요, 일시적 보도 유보의 의미로 쓰인다고 해요. 본래의 의미는 선박의 입출항을 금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정치적으로 특정 국가의 경제를 고립시키기 위해서 국가 간의 수출이나 통상을 금지하는 조치로 의미가 확대되었다고 하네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더퀴즈라이브 4번. 다음 중 가장 적은 나이는 지학, 약관, 이립. 불혹이 40세를 의미한다는 거는 뭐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처럼 우리나라에는요, 특정 나이를 뜻하는 말이 많은데요. 이게 좀 알 듯 모를 듯 왠지 생소하지만 한번 알고 나면은 부록처럼 은근히 많이 쓰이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중에서 가장 적은 나이를 골라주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문제가 조금 어렵죠? 바로 정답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요, 지학입니다. 지학은 나이 15세를 이르는 말입니다. 한자대로 해석하면 학문의 뜻을 둔다라는 말이에요. 공자가 15살 때 학문의 뜻을 두었다고 한 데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약관은 남자 나이 20세, 그리고 이립은 30세를 이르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4번 문제까지 잘 달려오셨습니다. 하트 많이 쓰시고요. 이제는 하트 못 쓰세요. 잘 찍어주셔야 됩니다. 파이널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최초로 단군 신화가 기록된 우리나라 역사서는 구삼국사, 삼국사기, 삼국유사. 자, 단군 신화는요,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고조선을 세운 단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한국인이라면 모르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 내용이 최초로 기록된 우리나라 역사서는 과연 어떤 것인지 참 궁금합니다. 우리나라 역사가 깊은 만큼 근현대사나 조선 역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민족 뿌리에 대해서도 잘 알아둬야 되겠죠, 여러분? 자, 그렇다면 바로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삼국유사입니다. 단군 신화에 대한 최초의 기록은요, 1281년 발간한 삼국유사가 정답이었습니다. 삼국사기는 우리나라의 가장 오래된 역사서인 만큼 삼국사기를 골라주신 분들도 조금 많아요. 그런데 삼국사기에는 단군에 대한 언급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국유사였어요. 파이널이 제일 쉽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네요. 자, 아무튼 오늘은요, 과연 몇 명의 위너가 몇 개씩을 얼마나 나눠서 가져가시게 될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매발톱꽃. 매발톱꽃이라는 꽃이 있어요? 아무튼 이분과 KKJEBJ님, 그리고 DBDBD님, 영하이님, 그리고 파란별님 외에도 2785분께서 359캐시를 모두 나눠 가지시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 자, 오늘 스겜 굉장히 제가 빠르게 진행을 했어요. 여러분들 혹시나 스겜인데 천천히 한다고 또 뭐라고 할까봐 제가 오늘 굉장히 빨리 했는데 여러분 따라오기 힘드시진 않으셨어요? 괜찮으셨어요? 괜찮았어요? 댓글 좀 써주세요. <laughs> 아무튼 오늘 스겜도 집중해서 쫙 풀어주시고 지금 또 문제를 쫙 풀고 아우 이렇게 또 바람같이들 나가셨습니다. 아무튼 오늘 굉장히 수고하셨고요. 오늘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빨리 진행하셨나봐요 라는 분들 계시네요. 자, 오늘 밤에는 제가 안 와요. 제가 오늘 스겜을 또 굉장히 또 스피디하게 진행을 했기 때문에 밤에는 또 예쁜 분이 또 오실 거예요. 자, 오늘 하루 후다닥 흘러가가지고 이 스겜처럼 오늘 밤 저녁 더퀴즈 라이브에서 또 만나실 수 있길 바라고요. 여러분, 중독 하면 좀 나쁜 얘기로 들릴 수 있잖아요. 하지만 더퀴즈 라이브는 중독되어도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중독을 드립니다. 그러니까요, 많이 많이 중독시켜 주시고요. 모두 건강한 뇌생남녀가 되는 그날까지 더키라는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사 좀 하고 갈까요? 우리 오늘 일찍 끝났는데 한 50분까지 인사 좀 할게요. 자, <laughs> 화장실 가도 돼요. <laughs> 지금 화장실 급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빨리 한 거예요. 대한민국 육군 하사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맞나? 이거 맞나? 이거지? 자, 그리고 고은아 이쁘다님 감사하고요. 신고은 사랑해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강릉의 자랑 신고님 오늘 또 오셨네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빈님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안녕. 그리고 최윤성님도 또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지진정님 고은언니 수고했어요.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민재은 씨도 수고하셨고요. 퀴즈 푸는 아저씨도 수고하셨고요. 퀴즈 아범님도 수고하셨습니다. 누가 예쁘대? 덕길이는 잘렸나요? 아, 제가 얼마 전에 덕길이를 몇 대 좀 때렸더니 얘가 아파가지고 좀 쉬고 있는 중인가 봐요. <laughs> 자, 그리고 유란이님, 미란이 언니신가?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박경호님 수고하셨고요. 하기스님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자, 48분이네, 아직도. 고은 하트웨이님 수고하셨고요. 김레도님 수고하셨습니다. 종로 척척박사님 수고하셨고요. 맞아요. 여러분들 이 영어로 하지 말라 그래서 한글 사랑으로 바꾸면 한글 사랑님처럼 이렇게 한글 아이디로 해주시면 제가 이름을 부르기가 굉장히 수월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글 아이디를 좀 많이 바꿔주세요. 그리고 비도디님 수고하셨고요. 은경스님 수고하셨고요. 달구벌님, 우순이 바보 같아서. <laughs> 아니, 내가 언제 또 바보처럼 웃었습니까? 예쁘게 웃었지, 이렇게. <laughs> 자, 그리고 이재훈님 수고하셨고요. 재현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정성호님은 여러분 TV에서 많이 <laughs> 보시면 돼요. 선배님 응원 많이 해주세요. 자, 그리고 우연히 봄님 수고하셨습니다. 어머, 아이디 너무 이쁘네요. 자, 그리고 유나킹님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너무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아직까지도 2,000분이 또 남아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점심 맞점 하시고요. 오늘 좋은 오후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밥 먹으러 가야지. 맛있는 거. 그럼 여러분 안녕.